컴퓨터나 모바일도 뭘 해보려고 해도 잘 모르겠고 인터넷에 들어서 찾아봐도 잘 모르겠는데 뭐 코로나 때문에 학원 같은 데도 갈 수 없고 이걸 어떻게 하면 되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온라인 교육들을 추천 그리고 분류해주는 온추 서비스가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네.
아, 그랬구나. 근데 온라인 강의는 혼자 들으면 내가 잘 모르겠고요. 재미도 없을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비슷한 교육에 관심 있는 회원들의 모임인 컨셉친이 있거든요.
아, 예. 김하은 씨, 근데 샘집 밴들 보니까 회원분들이 운동이나 그림이나 뜨개질들 다양한 것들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던데 그분들처럼 저도 좀 배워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네, 샘솟는 집에서는 가르칠 기술이 있는 회원이 교육자로 참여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대면 교육이 워낙 힘들다 보니 회원분들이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면 배우고 싶은 회원분들이 영상을 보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야 너도 플랫폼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이 프로그램을 교육받으려면 컴퓨터나 모바일을 잘 이용해야 될 수 있어야 될 텐데 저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잘 이해도 안 되고 잘 몰라서 그러는데 어떡하죠?
네. 네, 뉴노멀 시대에 맞춰서 정보 접근성 향상을 좀 위해서 스마트 기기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아, 아, 그래요?
요즘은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같은 거 기기 조작이 좀 어려우면 교육, 교육이랑 일상생활도 좀 어렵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보세요.
김하은 씨.
네.
와, 근데 이, 이 설명해 주신 프로그램은 샘솟는집 어느 팀에서 교육을 하나요?
어디서 할 것 같나요?
글쎄요.
바로 교육지원팀입니다.
아,
네, 교육지원팀에서는 샘솟는집 회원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많은 관심 가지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참여해 주세요.